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하, 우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리 말고 좀 다른 걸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바로 어떤 걸 소개할 거냐면요. 네, 바로 이거. 이게 뭐냐면요. 네, 제 집에 있는 피카츄 인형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에요. 여기는 입이 있고, 네, 뺨, 여기서 전기가 나오고, 여기는 검은색 눈하고 흰색, 그리고 여기도 검은색하고 흰색을 가지고, 네, 몸은 노란색이고 귀는 검은색입니다.
기부를 보낼 수도 있는데.
네, 뒤를 보시면 제가 청테이프 붙여놨어요. 네, 피카츄 꼬리가, 네, 없어졌어요. 네, 그리고 뒤에는 갈색 이렇게 줄무늬 두 개를 있고요. 뒤에는, 네, 밑에는 뭔 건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피카츄 코, 그리고 귀 두 개, 발, 아니, 손 두 개, 발 두 개입니다. 피카츄 손은 귀여워서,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에요. 네, 피카츄는, 포켓몬이에요. 제가 이렇게 떼면, 네, 이렇게 되죠. 네, 얘는 저를 아주 좋아합니다. 피카.
지수야, 왜 이렇게 늦었어?
네, 얘는 저를 아주 좋아해요.
저 기사님 잠시만 기다리세요. 우선님 바로 갈 거니까.
네, 피카츄 색이 노란색이죠. 제가 노란색을 좀 좋아하긴 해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뭐야?
동네 아들밖에 없어요.
비사이 피카.
이 조그만 것도 이게 제일 커서요. 여자 거라 또
다시.
아, 아니야, 아니야. 가져다 준 게 어딘데. 고맙다. 안 드셨지?
아이, 그럼요.